행복한 바오밥의 고피쉬라는 보드게임이에요. 과학, 공룡에 대한 보드게임인가 봐요. 보시면 게임 구성품에 고피쉬 카드 두 세트 백 장, 게임 설명서 한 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상자를 열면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는데요. 두 세트가 들어있어요. 두 세트의 카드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게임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게임 설명서는 이렇게 펼쳐서 보시면 됩니다. 자, 고피쉬 카드를 이제 뜯어봤어요. 뜯어보면 이렇게 안쪽에 이제 공룡들이 이렇게 나오는 카드가 이거 있, 있는데요. 이거는 일단 하얀색으로 한 세트고요. 고피쉬 카드는 검정색으로 또 한 세트가 더 있어요. 각각 오십 장씩 되어 있고요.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음, 공룡시대에 관련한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게임은 한 세트로만 진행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일단 검정색 세트는 넣어두고 하얀색 세트로만 일단 진행을 할 거예요. 보시면 이제 최초의 새, 시조새라고 해서 시조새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고대의 날개라는 뜻으로 현재까지 가장 오래된 새이다. 시조새는 몸집이 작고 재빠른 육식공룡으로 진화했다. 부리에 날카로운 이빨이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설명은 그냥 음, 아이들하고 한 번씩 공부할 때 한 번씩 읽어보면 되고요. 그리고 게임 할 때는 사실 이 밑에 내용은 거의 보지 않고 위에 이제 시조새와 별 두 개. 이 게임 할 때는 요것만 필요해요. 별 두 개. 카드는 항상 이렇게 짝을 이뤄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짝 맞추기 게임이거든요. 이 게임이. 보시면 총 오십 장이고요. 종류는 스물다섯 가지가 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두 명이나 세 명이서 게임, 게임을 하게 되면 이 게임, 이 카드를 다 사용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서른 장만 빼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짝을 맞춰서 서른 장을 사용하고 스무 장은 빼놓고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두 장씩 열 벌을 빼버립니다. 스무 장을 빼고 나면 이렇게 서른 장이 남는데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가지가 이렇게 쌍으로 이루어져서 서른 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게임을 시작하려면 잘 섞어서 게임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서른 장을 남긴 건 두 명이나 세 명이 게임을 할 때고요. 그 이상의 사람이 네 명이나 다섯 명이 게임을 할 때는 전체 카드를 아까 빼놨던 스무 장의 카드를 다 넣어서 게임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섞어볼게요. 상대방한테 다섯 장 줄 때도 이렇게 좀 섞이게
넷, 다섯.
다섯 장씩 가지고 게임을 하게 됩니다. 나머지 더미는 이렇게 올려놓고 게임을 시작하면 됩니다. 자, 보면 이제 내 카드를 이렇게 보면,
자기만 보기. 자기만
보면 오르니토미무스가 있네요. 이렇게 짝이 있으면 일단 짝을 맞춰서 내려놓습니다.
음.
그리고 어, 힙실로포돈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상대방이 있으면 그 카드를 줍니다. 있습니까?
고피.
음, 없을 때는 고피쉬라고 얘기합니다.
까베.
그러면 더미에서 카드를 한 장 가져와야 합니다. 내 손에 있는 카드가 다 없어졌을 때 게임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내려놓은 카드들의 별을 합쳐서 점수를 계산해서 점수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내 손에.
자, 이번엔 다른 게임을 해볼 건데요. 총 열두 장의 카드로 매칭 게임을 할 거예요. 매칭 게임은 다들 하실 줄 알죠? 이렇게 뒤집어 놓고 같은 카드를 찾는 게임이랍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카드를 준비해서 이제 섞어서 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두 명이 할 때는 열두 장을 가지고 게임을 합니다.
열두 장씩이요. 세 명이 할 때는 세 명이 할 때는
세 명이 할 때는 조금 더 많이 해도 될 것 같아요. 두 장 더 해서 세 명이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거 먹는 거야.
둘,
자, 그러면 이렇게
엄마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세 개, 세 개, 세 개야.
와우.
해서 섞어줍니다.
잠깐만요.
섞어줍니다.
저는 안 섞을게요.
잘
엄마가 섞어요.
저도 안 섞을게요.
섞어줍니다.
엄마가 섞어.
자, 이제 매칭 게임을 하려면 카드가 다 음, 줄을 서야지 하기가 좋죠.
줄줄이.
찾기가.
아, 맨 위에다가 설치하는 게 좋아, 민경.
자.
끝.
시작!